아빠 딸 해주세요 빨리! 미성년자 때 성인 만난 적 있나요? 아빠 이거 보면 안 되겠다.
하지 않았을까.
X에게 명상편지 하나 남겨주세요. 내 남자친구 환승하면 죽여버릴 거야. 핫! 뭔 쌉소리야. 그러니까 나는 키스할 자신 없어.
<laughs>
아빠 안 돼. 애인 집에 친구 짐이 있어. 그 상대방한테 에어드롭 받아야죠. <laughs> 경험, 경험담. 건방진 것. 불닭들이 자꾸 능이백숙이 돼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저저번 주에 찍었던 친구랑 연애상담 연애상담 컨텐츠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고민상담 플러스 밸런스 게임으로 저희 아빠 딸 저희 아빠 딸이랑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
아빠 딸씨
제 피. 음, 음. 네, 언니랑 찍은 브이로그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가져왔고요. 오늘 메뉴는?
허니콤보입니다.
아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수 있으니까 해야죠. 해주세요 빨리! 그냥 인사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김다영 아빠 딸이에요.
<laughs> 딸인가? 뭐야? 하트!
헐, 뭐야.
뭐야? 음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죠?
음. 첫 번째 질문. 언니 외동 아니었어요? <laughs> 저는 외동이 아닙니다. 보시다시피 언니도 있고 동생도 있고 저는 둘째예요. 다 외동인 줄 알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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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성격상 난 항상 막내로 보고.
첫째, 외동 아닌 첫째. 제일 불쌍한 둘째입니다.
저기요.
응?
첫째도 첫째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다고요.
아,
아, 진짜 띠꺼우시네요.
음.
두 번째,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남자랑 연애 어때요? 여덟 살 정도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<laughs>
아, 나는 상관없음. 근데 저는 원래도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
몇 살까지 가능해요? 띠동갑.
띠동갑도 어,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이렇게 티가 나지 않으면 괜찮다.
음, 음, 여덟 살 차이 저는 쌉 가능. 전 솔직히 띠동갑도 가능해요. 근데 그 띠동갑들이 나를 안 만나려고 할 것 같은 느낌? 여덟 살이던 열 살이던 열다섯 살이던 난 중요하지 않아. 미성년자와 성인을 만나면 안 된다. 우리 제로들 지켜야 돼. 미성년자 때 성인 만난 적 있나요?
성인이요?
네. 핫! 아빠 안 돼! 뭔 쌉소리야. <laughs> 다음, 열아홉 살인데 성인이 되기 전에 꼭 해야 한다는 거 알려주세요. 꼭꼭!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확실하게 느낀 게 미성년자 때만 할 수 있는 그게 있어. 그냥 소소한 행복들?
음,
미성년자 때는 진짜 순수하게 이렇게 그게 되잖아.
음,
그래서 그런 것도 했으면 좋겠고 미성년자 때 할 수 있는 연애? <laughs> 진짜 순수하고 밥 데려다주고 이런 것만으로도 솔직히 완전 두근두근 하잖아요.
연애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그리고 성인 되면은 못 느껴. 좀 친구들이랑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어.
뭐가 있지? 노는 거 자체가 제일 추억인 것 같아.
맞아.
지금 생각해보면
애들이랑 막 체육대회 했던 거, 그리고 같이 등교했던 거, 같이 급식 먹었던 게 난 제일 생각이 나는 것 같아서.
더 있나요? 약간
미성년자 때로 돌아가면은 나는 뭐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꿈도 없고 뭐 한데 그냥 마냥 백 퍼센트 공부만 몰두하지 말고 좀 이거저거 다양하게 해보면서 같이 하는 게 좋지 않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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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공부만 했거든요.
진로 같은 거를 어느 정도는 조금 정해놔야 공부를 하는데 좀 더 집중도 잘 되고 뭔가 목표를 조금이라도 세워두는 게 좋지 않을까?
응.
약간 이런 느낌?
목표 없이 공부를 할 바에 나에 대해서 알아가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하는데 시간을 더 쓰는 게 좋을 것 같다.
음. 짠. 짠.
네 번째, 환승연애 어떻게 생각해?
당해보신 적 있나요?
안 해본 적은 없어요.
해본 적 있나요?
아니요.
음.
근데 훼방을 놓을 것 같긴 해.
아, 그 상황이요?
어, 솔직히 환승연애는 바람이랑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해.
그럼 환승연애로 안 쳐지는 기간이 어떻게 돼요?
왜냐면 환 적어도 한 달은 돼야 되지 않나. 한 달.
어? 한 달 좀 긴데?
썸 타는 기간 빼고 헤어 나랑 헤어졌는데 일주일 만에 다른 여자를 사귀어.
썸을 한 일주일 탈 수도 있잖아요. 친하지, 아, 아, 음.
전 그건 바람이라고 생각해.
음, 음,
왜냐면 그 전부터 둘이 교류가 있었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그렇게 감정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, 하거든.
음, 음. 저는 당하면 일단 진짜 빡치겠지. 어떻게든 그 커플을 녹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할 것 같은데, 환승으로 치는 건 그 다음날은 약간 에바고 이제 대기하고 있던 것 같잖아요. 다음 주에 사귀는 건 난 가능. 왜냐하면 헤어진 당일에 그걸 잊으려고 놀러 나갔다가 거기서 이제 여자를 만날 수도 있는 거고.
응.
근데 저는 썸을 그렇게 오래 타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한 번에 뭔가 필이 꽂히면은 그게 결정되는 스타일이거든요.
음.
알게 되면 짜증은 나겠지만 그냥 그거에 대해서 막 환승이다 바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을 거야. 내 남자친구 환승하면 죽여버릴 거야. 내가 좋아하는 사람 vs 나를 좋아하는 사람. 하나 둘 셋. 내가.
나를. 어. <laughs> 다르다.
음... 이유가 뭐죠?
저는 남자가 더 좋아해야 그 관계가 오래가고 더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.
저는 제가 안 좋아하면 사랑할 수 없어요. 연애를 하면서 저는 약간 소비가 좀 큰 느낌? 감정 소비도 좀 크고 생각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면 굳이 사귀지 않아요.
어릴 때 최대한 많이 연애해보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는 완전 완전 이백 퍼센트 동의합니다.
할 말이 많으시죠? <laughs>
진짜로.
한번 푸세요.
저는 한 분과 너무 오랜 연애를 했어요.
딱 스무 살 되자마자 그 한 분과 만나서 사 년을 연애를 했는데 그러면서 못 해본 것도 너무 많았고
물론 그 시간이 모두 다 의미가 없었다고 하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되지만 뭔가 좀 많이 경험을 해보지 않았을까.
음. 음. 이 영상을 보고 있을 X에게 영상편지 하나 남겨주세요.
진짜 할 말이 없네요.
이별 중에 좋은 이별은 없어요. 진짜 막 뒤지게 막 욕하고 해야 그분을 통해 많은 걸 배우셨나요?
아, 그렇죠. 어, 그렇죠.
음...
그렇죠.
감사하네요. 저는 아직 제가 어리잖아요. 그래서 뭔가 확실하다 아니다를 할 수는 없지만 전 연애를 많이 해볼 거예요.
근데 진짜 이건 많이 해봐야 되는 게 연애를 많이 안 해봤거든요.
고등학생 때 한 번, 그 성인 돼서 사 년 만난 그분 한 번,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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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헤어지고 깨달은 게 내가 연애를 하는데 가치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야.
아, 아. 아. 첫 연애를 너무 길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당연히 다 맞는 줄만 아는 거지.
어, 그 사람한테만 기준이 세워져 있는 거야.
아.
이게 많이 힘들더라. 그래서 두 번을 하면서 좀 알아간 것 같아요.
음. 어...
아,
세 번 해봤는데요. 딱 첫 연애 때는 언니가 얘기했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사람이 하자는 대로 맞춰주다가 내가 싫어가지고 전 헤어졌거든요.
맞아. 맞아.
두 번째, 세 번째 때부터는 난 또 성깔이 좀 있다 보니까 <laughs> 이게 바뀌지 않는 성질이. 연애는 많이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응.
밸런스 게임이에요. 친구 집에 애인 흔적, 애인 집에 친구 흔적.
응. 둘 다 거지 같은데?
이거 또 미친 거지. 뭐가 더 싫어? 하나, 둘, 셋.
친구.
애인.
진짜? 아, 나 너무 싫을 것 같아.
응.
애인 집에 친구 짐이 있어. 안 빡쳐?
아니, 빡치는데 친구 집에 애인 짐이 있다는 거는 애인이 지가 지 발로 갔다는 거잖아? 근데 난 애인한테 더 배신감을 느낀다.
음, 진짜 개빡칠 것 같은데? 상상을 해봤는데 너무 빡칠 것 같아요. 감히 애인이랑 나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내 친구를 들였다는 게 너무 싫어. 그러니까 문을 열어준 거잖아, 결국에는.
음, 음.
마음 열어준 거죠. 절대 안 됩니다.
음, 둘 다 미친 거죠? 어, 남친의 바람 본인 입으로 듣기 vs 남친 친구한테 듣기.
뭐가 빡치는지? 친구? 내가 말하는 건 어느 정도 반성이 되고 후회를 하기 때문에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건데 친구 입으로 나오는 거는 끝까지 나한테 말을 안 하다가 친구가 대신 말해준 거잖아요. 그냥 들킨 걸로밖에 안 돼.
맞아, 맞아.
들킨 건 진짜 빡치죠. 음.
완전 공감.
잠수 이별, 환승 이별.
나은 거?
어, 난 잠수.
난 환승.
진짜? 나는 안 돼. 나 환승이면 일단 빡칠 것 같은데 잠수면 포기할 것 같아. 그냥 뭐 이유가 있겠지 하면서 잊을 것 같은데 환승이면 내 앞에 자꾸 보이는 거잖아. 난 내 눈앞에 보이면 안 되거든요. 헤어졌으면 바로 다 차단해요.
<laughs> 눈앞에서 보이면 죽는 건가요?
어, 아니 괜히 마음이 또 아파질까 봐.
<laughs> 음,
미련을 못 지울 수도 있으니까
다시 만나면요? 지운 거 어떡해요?
그 상대방한테 에어드랍 받아야죠.
<laughs> 나는 잠수가 싫은 이유가 환승 이별은 말 그대로 바람이 아니잖아?
경험, 경험담. 음.
어쨌든 나랑 관계를 끝난 다음에 그, 그 상대한테 넘어갔든 뭐든 한 거잖아.
음, 음, 음,
근데 잠수 이별은 나랑 대화조차도 안 하고 그냥 지 혼자 잠수 탄 거잖아. 우리가 여태까지 보내온 시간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지.
음.
잠수 진짜 사람 피 말려요.
바람핀 남자친구 아예 모르고 넘어간다 vs 용서 빌고 용서한다. 나는 아예 모르고 넘어가는 거.
나도 그냥 차라리 차라리 몰랐으면 좋겠어.
전 용서가 안 될 것 같아요. 아니 어떻게 날 두고?
<laughs> 너무 웃기네?
건방진 것. 나에게 오지마! 애인이 바람 폈는데 상대가 이성 vs 동성. 뭐가 더 빡치는지. 하나 둘 셋. 이성!
이성.
동성이면 내가 그걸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
맞아.
어 근데 이성인데 나를 두고 사랑에 빠졌다?
맞아. 인 거죠?
미친 거죠.
두들겨 패야 돼. 능이백숙 같은 남자 vs 불닭 같은 남자.
하나 둘 셋. 불닭.
불닭. <laughs>
이래서 우리가 맨날 남자 때문에 힘들어하고. 능이도 좋아해요. 능이도 환영해요.
나도 능이도 좋아.
불닭을 먹고 속 쓰린 걸 능이로 이제.
전 딱 제가 끌리는 건 불닭. 근데, 근데 막상 저는 연애는 능이랑 해요.
그냥 그건 다 그렇지. 저는 불닭이 끌려요. 불닭을 사귀면 자꾸 불닭들이 자꾸 능이 백숙이 돼요. 뭔가 잘못됐는데? 하고 다시 불닭을 찾아 떠나요.
<laughs> 그런 거구나.
근데 전 능이 백숙도 좋아해가지고 만날 수 있어요.
어이가 없네요.
뭐 왜 그렇다.
소개팅 나가서 입냄새 나기 vs 머리 냄새 나기.
상대방이 더 싫은 거 말하기. 하나 둘 셋. 입냄새.
입냄새.
어, 머리 냄새는 사정이 있을 수 있어.
<laughs>
시간이 너무 안 돼가지고 머리를 못 감았을 수도 있고 두피가 안 좋은 분이셔서 냄새가 날 수도 있는 건데 입냄새는 힘들어.
입냄새는 모르기가 힘들다고 생각하거든?
어어어.
입냄새 싫어하면 키스를 어떻게 합니까?
그러니까 나는 키스할 자신 없어.
<laughs>
아니, 치킨 겁나 많이 먹었어. 우리 쪼잘쪼잘 떨리면서. 봐봐. 그래서 오늘 같이 게스트로 언니랑 같이 고민 상담 밸런스를 했는데 생각보다 말하다 보니까 쉬질 않았어요.
재밌어요.
언니가 좀 마무리해줘.
그러고 하셔야죠.
그렇고요. 오늘 영상도 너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오고 언니도 다음에 같이 브이로그도 나와주실 거죠?
그렇고요. 그럼요.
오늘은 언니가 얼굴 상태가 좋지 않아가지고 아마 모자이크가 이렇게 될 예정인데 제로들이 언니 얼굴을 진짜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.
응. 근데 저희 진짜 다르게 생겼어요.
진짜 완전 반대. 오늘 영상에서는 아쉽게도 언니 얼굴이 안 나왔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언니 얼굴 나오길 기원합니다. 안녕!
안녕. 안녕. 도망간다. 도망간다.